자, 난 준비되었다 소련. 덤벼. 드디어 왔군. 자, 징병법 올려. 모든 성인 복무. 전시채컨 켜. 좋아요. 자, 육군교리 바로 찍어. 달마티아 가죠. 공군이 이기고 있으면은 진리가 없어. 진리가. 공군교리 찍어주고 보병 빨리 뽑아. 군대 숫자가 살짝 모자르거든요. 적어도 이 스물네 개 사단을 장군 다섯 명을 다 채울 정도는 돼야 됩니다. 소련 땅이 좀 넓어요. 자, 우리의 첩보는 이번에도 유월 십구일에 완료가 된다 하고요. 조금씩 밀리는 거는 그럴 수 있어. 조금씩 밀려도 돼. 소련 전차가 조금씩 미는데? 괜찮아 괜찮아. 시간은 우리 편이야. 한잔해. 노동환경 개선 찍어. 괜찮아 괜찮아. 공세 한번 갈겨. 육군 현대화 통과됐고 바로 호현대화에 육군교리 끝까지 찍혔나? 끝까지 찍혔구만. 폴란드 어떻게 막을 건데? 육군교리가 끝까지 찍혔다고 짜식아. 자, 우리 육군도 이만큼 뽑았으면 다 뽑은 거고요. 자, 공군도 이기고 있죠. 좋아요. 상륙이 왔는데 뭐야, 여기 왜 상륙방어 없어? 야, 상륙방어 하다가 뭐해? 빨리 가. 야, 전략적 재배시켜. 빨리 막아. 여기 가운데가 자꾸 밀리네. 흠, 일단 상륙을 막아. 공군교리 찍어. 빨리 상륙을 막아라. 젠장. 장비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공세라는 게 좋진 않은데 소련한테 땅을 따이는 것보단 나아가지고 얘 애들 전선 재배치 때문에 자꾸 전선이 비거든요. 화가 나긴 하지만 그러려니 하자. 야, 상륙방어용 소방수 여기 전선 막아. 우리 해군, 우리 대폴란드 해군의 힘을 보여줘. 뭐야, 제국군이 왜 잡혀? 잡히네? 자, 소방수로 중부지역에 군대 보냈으니까 뭐 알아서 잘 막겠지. 가자. 내 공세하기엔 지금 야 장비가 너무 없다. 야 참아. 야, 장비 좀 채우자. 자, 소련 공군을 갈 때까지만 버팁시다. 아, 한번 갈았다가 공세해도 되니까 한잔해. 보병장비 연구에 자, 공중 우세 전문가 찍어. 아직 첩보 작업이 다 안 박혀가지고 굳이 지금 공세할 필요 없어. 잘 막고 있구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 땅 뺏겼어? 아, 그 정도는 뺏겨도 돼. 한잔해 한잔해. 아, 여기 제 거는 근데 왜 우리 거임? 얘네 해군 다 어디가? 나약한 녀석들. 야, 수송선 습격이나 돌려. 잠수함으로. 소련 현재 우리한테 일 점 이 엠이 갈렸고 우리는 얼마나 죽었니? 사백 케이? 교환비 삼 대 일? 나쁘지 않아. 찍을 거 없으니까 산업병교리나 찍자. 우리 장군 특성으로 노예꾼이 오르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한데. 자, 소련 인력이 녹고 있고요. 우리 장비 채워지고 있고. 좋아 좋아. 자, 보병 장비 올려. 너희 할 수 있다. 협력 작업 삼 단계 박히면은 바로 공세하러 가자. 공군이 살짝 애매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밀리는데 금 그래도 잘 막고 있잖아. 한 잔에. 협력정부 끝났어. 그러면 뭐다? 바로 삼 단계 들어가. 야, 무기 지원 수송선 백십사 척? 야, 내놔. 그 정도는 폴란드라 가지고 수송선이 있다. 좋아 좋아. 자, 다음 중점으로 야, 공군기지 추가해. 소련 장비 갈면서 우리 장비 채우면서 첩보작전 삼 단계 박힐 때까지만 기다리면 됩니다. 우린 준비되어 있다. 이 첩보가 삼 단계는 무려 민공을 스물아홉 개로 먹기 때문에 국가 경제가 휘청여. 네, 일본이 필리핀에 선전포고하면서 네, 태평양 전쟁이 시작이 됐고요. 공군기지 확장에 정부계획 한번 찍어봐. 어차피 찍을 중점이 없어 이제. 자, 그래서 우리 첩보 언제 뚫리죠? 아, 우리 협력정부 일월 십육일에? 오케이 오케이. 자, 교환비 음 나쁘지 않아. 이제 한 오 대 일 정도 되는구만. 우리 군대들 준비되어 있고 어, 공군이 이제 슬슬 이기기 시작하죠. 좋습니다. 대군들, 우리 에이스가 뭐 격추당했어? 내 알 바 아니야. 한번 공세 조금 해볼까? 얼마나 되는지 궁금한데. 이제 제공권 슬슬 잡고 있으니까 친구들 한번 해봐. 킹만 하거든. 소련 친구들 장비가 없어가지고. 가자. 이게 바로 작게 보너스를 받은 폴란드군의 힘이다. 가자. 소련의 항복도 현재 십사 퍼센트. 보병 장비만 있으면 어떻게 공세는 가능합니다. 너희 할 수 있어 제군들. 우린 위대한 러시아의 군대들이라고. 우리가 진정한 러시아다. 자, 여기 또 세바스토폴 지역이 마탱에 갔으니까 우리 소방수 군대가 세바스토폴을 갈 수 있도록. 어, 벌써 왔어? 역시 전략적 재배치. 자, 제공권 이제는 뭐 볼 필요도 없죠? 끝까지 가면 우리가 이겨. 공군교리 다 찍었네? 찍을 게 없는데? 세상에. 밀어라. 세바스토폴을 따. 그리고 소련의 항복도는 현재 삼십사 퍼센트. 장비가 이제 모자르네. 야, 그만 공세 한번 멈출 때 됐다. 전쟁지도 올려. 장비 좀 채우고 가자. 어? 협력정부 삼 단계까지 다 박혔어? 좋은데? 오히려 점령지 때문에 갈리는구만. 아싸리 그냥 공세해가지고 밀어버리자. 안되겠다. 그냥 빨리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돌격해 친구들. 공군이 이기면 못 밀 데가 없어. 언제나 진리였지. 가자. 우리는 할 수 있다. 이제부터 다 보병 장비에다 올인해. 운송장 지어지는 거 전부 다 보병 장비. 야, 이게 몇 개 사단을 가둔 거야? 거의 이십 개 사단 가둔 것 같은데? 아주 좋어, 아주 좋어. 죽여. 뻥뻥 뚫리는구만. 소련 항복도 현재 칠십오 퍼센트. 이게 바로 협력정부의 힘이지. 모스크바가 안 따는데 벌써 칠십 퍼센트가 넘었다. 뭐야 이거? 아, 사단 공방 추가? 이런 게 있어? 좋은데? 세바스토폴 쪽에 갇혀있던 군대 정리하면은 그냥 정신을 못 차리겠죠. 심지어 여기 바쿠 쪽은 소련 지금 군대가 없어요. 이 더러운 외교창들, 이 무수한 악수 요청들 다 거절해. 무기지원 필요 없어. 어차피 우리 지금 무기지원 받을 수송선도 그렇게 많지 않아. 레닌그라드를 아직도 못 땄네. 오히려 밀리는데? 니들 알아서 해라. 모르겠다. 그냥 한부터 팔십삼 퍼센트. 야, 여기 남쪽보다 북쪽이 더 중요하겠는데? 요, 이쪽을 아예 못 밀고 있네 우리 애들이. 야, 일단 다 상관없고, 야, 모스크바만 좀 따봐라. 야, 소방수 여기 있을 때가 아니야. 친구들 여기 모스크바를 같이 도와. 알아 친구들, 할 수 있어. 자, 바다 사이에 그냥 통과됐고 북해 일단 터키 초대. 궁금하다. 가자 친구들. 소련 항복도 현재 팔십구 퍼센트. 너희 할 수 있어. 원렉이죠? 소련 항복하는 렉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소련 항복하는 렉이었구나. 뭐야, 모스크바 안 따는데 이렇게 항복을 한다고? 이게 바로 협력정부인가? 아주 맛있군. 아주 맛있어. 별로 밀지도 않았는데. 결정. 자, 중점 찍던 거 취소해. 자, 독일한테 땅을 요구합시다. 자네가 이 불가리아와 이탈리아 국경을 맡기나 나머지는 독일 국경으로 간다. 이 러시아와 독일은 절대 친하게 지낼 수 없지. 공세상 그거. 핵심주는 여기 슬라브인 단결 선포를 찍어야지. 여기 백팔십사 개의 핵심주 박힌다고 나와있죠. 좋아요. 대독일전 대비 공군도 뽑아. 자, 우리 해군 잠수함 분리해가지고 배치할 수 있도록. 완벽한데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다. 아, 혹시 모르니까 독일 국경 지역에다가 공군기지 좀 세워줄까요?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자, 러시아를 먹은 현재 우리의 공장은 사백사 개. 하지만 핵심주가 박히지 않았습니다. 핵심주가 박히면은 공장이 더 늘어나겠죠. 좋아요.
협력 삼 단계이기 때문에 순응도가 미쳤어요. 우리가 곧 러시아니까 당연한 건가? 그치, 당연하지. 폴란드 이편왕국 no no. 진정한 로마노프. 이제 독일만 죽이면 된다. 야, 소련 죽이니까 보병 장비가 뭐 십이만 개가 남는데? 소련은 장비를 얼마나 들고 있던 거야? 젠장. 잠깐만. 장비 자세한 목록. 소련 보병 장비가 십이만 개인데? 전부 다 소련 거구나. 우리 총이 전부 다 소련제야. 세상에. 홀리. 소련 포가 육천 개? 기가 막히는구만. 이게 바로 소버지가 아닐까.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소버지 찬양합니다. 야, 야, 공장 이거 지워져 있는 거 보여요? 야, 군수 공장 이백이십이 개, 민간 공장 백구십사 개. 야, 이게 바로 러시아지. 자, 포메라니아 요구하면 독일이 당연히 거절하겠죠? 어, 뭐야, 독일이 줬어. 독일이 땅을 줬는데? 근데 단치는 또 안 줬네. 일단 슬라브인 단결을 선포합시다. 근데 독일이 이걸 준다고? 독일이 이걸 왜 주지? 이용. 자, 이걸 찍으면은 뭐다? 러시아의 핵심주가 박힌다. 그리고 불가리아의 정당화해 팔십 일 적당한데? 이젠 때가 왔다. 독일을 참교육할 시간이 왔어. 자, 슬라브인 단결 선포까지 앞으로 삼 일. 자, 하루가 지나면서 자, 슬라브인 단결 선포가 통과됐고요. 이 국기가 개인적으로 마음엔 안 들더라고요. 약간 색깔이 촌스러워가지고 조금 그런데, 자, 슬라브 연방이 탄생했습니다. 우리 점령지를 보시면은 핵심주가 어떻게 박혀있냐? 핵심주가 요런 식으로 박혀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중앙아시아 이쪽 빼고요. 여기 발트 빼고 레닌그라드 쪽은 이미 박혀있는 건데 아마 지금 뜨는 것만 그렇게 보이고요. 요렇게 우크라이나 지역까지 다 박힙니다. 안 박히는 곳은 몽골이랑 중앙아시아 이쪽이 핵심주가 안 박히고요. 나머지는 다 박힙니다. 핵심 인구 무려 이억입니다. 기가 막히죠. 이게 바로 러시아다. 우리 폴란드 아닙니다. 러시아입니다. 인력이 이십사 점 팔칠엠이 나와요. 진짜 말도 안 되죠. 불가리아 정당 며칠 남았어? 이틀 남았구만. 우리가 바로 러시아다. 자, 불가리아 선전포고 공세해 공세해. 저 간악한 파시스트들을 전부 다 토벌하자. 러시아 제국, 러시아도 제국도 아님. 어허, 그런 모순을 이겨내는 게 바로 제국이다. 가자. 어, 이탈리아 사회주의 공화국 항복. 전선 빨리 제대로 배치해가지고 마지막 남은 그리스 영토까지 우리가 흡수할 수 있도록. 여기 색깔이 이탈리아 내전 난 색깔이랑 우리랑 똑같은데? 이탈리아가 조금 더 어두운 것 같기도 하고. 좋았어. 그리스 정리했고, 산악병 부대 우리가 못 밀고 있는 산악 가가지고 같이 밀어줘라. 밀어라. 괴뢰국 이탈리아가 원정군을 보내겠다고. 야, 두 개 사단을 뭐 어디다 쓰라는 거니? 자, 북부로도 진출하고 있고요. 덴마크는 독일 괴뢰국이 어? 아니네? 뭐야? 아, 바르샤바가 독일이 없어가지고 배저위붕을 안 했구나. 맞네. 이 배저위붕 조건이 바르샤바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배저위붕을 못 지어가지고 북유럽을 못 갔다. 독일 이젠 죽어라 이 자식아. 이렇게까지 버티는 건 너무하지 않니? 프랑크푸르트가 그렇게 중요한 도시야? 중요한 도시 같긴 하더라. 죽어라. 어?
독일 항복하면서 추축국 항복. 우리가 나름 슬라브 연방이니까 불가리아 땅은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불가리아도 슬라브잖아. 여기 그리스 땅까지 그냥 다 먹자 우리가. 안돼, 저기 땅 하나를 못 먹다니 이럴 수가. 독일 공화국은 뭐야. 자, 프랑스는 두 개로 갈렸고요. 이제 드골의 프랑스랑 뭐야 얜 정치력 획득 십오 퍼센트, 매주 안정도 영 점 일. 야, 기가 막히는데? 프랑스의 평화적 재통일. 어 뭐야, 프랑스가 합쳐졌어. 자, 최종적인 공장, 군수공장 사백일 개, 해군조선소 사십이 개, 그리고 민간공장 삼백오십사 개입니다. 핵심 인구는 이억 사천만이고요. 비핵심 인구는 일억 팔천만. 핵심주는 이렇습니다. 참고로 이 슬라브 연방이 여기 아마 루마니아 쪽은 안 박히고, 네, 이 불가리아랑 이 유고슬라비아 이쪽이 또 슬라브 계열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뭐다? 핵심주가 박힌다. 심지어 여기 체코 쪽에도 핵심주가 박히니까요. 현대 폴란드 판도까지는 또 핵심주가 추가로 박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굉장히 굉장히 핵심주가 많다. 진짜 꿀땅이랑 꿀땅은 전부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나스타시아 로마노프의 슬라브 연방 루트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는 곰돌이를 아쉽게도 못 데리고 왔지만 다음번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실 때 곰돌이를 데리고 오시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조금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와중 일본은 굉장히 중국을 못 밀고 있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구독과 지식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유튜브 안녕!